안녕하세요, 뭐든채소입니다. 오늘은 2023년 7월 26일 이번 영상에서는 루시드 주식이 승자가 될 수 있다는 Investor place 기사를 번역을 해보겠습니다. 루시드 현금 소진 배틀에서도 말이죠. 승자가 될 수 있다. 부제, 루시드는 turnaround, 즉 반전을 할 준비가 된 것처럼 보입니다. 본문입니다. 루시드는 최근 회사의 잠재적인 반전을 알리는 일련의 투자 움직임으로 헤드라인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노르웨이에 본사를 둔 금융기관인 DNB 자산관리가 루시드 주식 보유를 2배로 늘리기로 한 것은 강력한 자신감의 표시입니다. 하지만 지금 매수를 고려해야 할 때입니까? 루시드는 테슬라가 장악하고 있는 전기차 시장에서 상대적으로 새로운 회사입니다. 하지만 럭셔리 전기차와 powertrain 제조에 대한 루시드 집중은 경쟁과 차별화됩니다. 그래서 알 수 있는 게 루시드는 럭셔리라는 틈새 시장으로 들어갔다. 그런데 테슬라는 대중이 살 수 있는 가격, 그 시장으로 들어가 있다. 그래서 차별화됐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powertrain, 여기에서도 테슬라와는 좀 차별화돼 있다. 그런데 이 럭셔리 시장은 너무 작기 때문에 대중에서 소외돼서 생산량이 많지 않을 수 있다는 점을 들 수가 있죠. 자, 본문 계속 가면은 루시드 첫 번째 자동차인 루시드 에어는 테슬라 모델 S와 경쟁하는 날렵한 디자인과 인상적인 사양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루시드 높은 가격대와 도전적인 시장 상황은 약한 납품 경향을 만들어냈습니다. 루시드 저조한 실적이 이를 설명하는 거죠. 전략적인 움직임으로 루시드는 최근 애스턴 마틴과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계약에 따라 애스턴 마틴은 루시드 차세대 전기 모터를 미래의 전기차에 사용할 예정입니다. 이게 왜 됐냐면 애스턴 마틴에 PIF가 투자하고 있고 루시드에도 PIF가 투자하고 있어서 이 다리를 놔줬기 때문에 거래가 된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루시드 입지를 공고히 할 뿐만 아니라 성장과 확장을 위한 새로운 기회를 열어줍니다. 근데 여기서 루시드는 이 루시드 기술이 들어간 차량, 그러니까 루시드 인사이드 같은 그런 기술력을 차 안에 넣는 것을 상업화할 수 있다고 한 거죠.
자, 표면적으로는 이 모든 것이 루시드에 긍정적입니다. 하지만 펀더멘탈을 생각해 보십시오. 루시드는 매분기 수백만 달러 손실을 기록하며 현금을 소진하고 있습니다. 네, 사우디 국부펀드 자본 투입 덕분에 루시드는 여전히 상당한 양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지만 현금 소진은 낙관하기 까다로운 일입니다. 앞으로 루시드 그룹은 성장에 대한 야심찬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앞으로 연간 생산량을 크게 늘릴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SUV 모델인 그래비티를 출시할 예정인데 이는 전기차 SUV의 증가하는 수요를 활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루시드와 애스턴 마틴의 파트너십은 성장과 확장을 위한 새로운 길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모든 긍정적인 발전이지만 주식은 헤드라인과 일치하는 방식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루시드 주식을 구입하되 현금 소진을 예의주시합시다. 개인적으로 저는 루시드 주식이 주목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테슬라를 제거하기는 어렵지만 루시드는 대형 업체들로부터 의미 있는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향후 주가 상승에 대한 강력한 신호입니다. 고급 전기차, 전략적 파트너십 및 기관 투자자의 최근 투자에 대한 회사의 집중은 유망한 신호입니다. 그러나 재무 건전성, 생산 수치 및 변동성 있는 주가는 우려 영역입니다. 제 생각에 루시드는 아마도 포트폴리오에 약간 넣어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루시드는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고 주식은 좋은 성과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반등할 것이라는 이 기자의 생각이 맞다면 어떤 종류 브로드 마켓, 그러니까 시장이 하락하는 이런 상황에서도 루시드에 대한 투자는 정말 매력적인 것으로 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이야기한 게 루시드 powertrain 기술을 다른 회사에 판매를 한다는 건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텔 인사이드처럼 루시드 인사이드로 이렇게 기술을 판매하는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 예를 볼게요. 최근에 오픈 AI가 챗 GPT를 내놨죠. 그래서 회사들이 이거를 좋다고 쓰느냐가 아니고 네이버는 한 달 후에 하이퍼 클로바 X를 내놓을 예정이고, 메타는 챗 GPT에 대응할 라마 2를 선보이고, 그 다음 애플도 여기에 이제 동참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기술이 있다고 해서 여기를 그냥 쓰는 게 아니고 계속해서 자기네들도 개발을 해 나가는 거예요. 그렇다면 루시드가 이 기술을 판매하고 싶은데 과연 다른 회사들이 잘 사줄까? 여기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봐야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애스턴 마틴하고 거래는 PIF가 다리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거래가 됐다고 보고, 이 다른 업체랑도 거래가 가능할까? 그리고 루시드가 이제 SUV인 그래비티를 출시할 예정인데 2024년이죠. 그런데 테슬라가 지금 사이버트럭을 생산한다고 시작을 알렸는데, 일단 주행거리가 1회 충전으로 805km, 그리고 가격은 2019년 11월 시제품 공개 당시에는 39,000달러라고 했었는데 약 5천만 원이죠. 근데 지금은 이 가격이 홈페이지에 삭제되긴 했는데 뭐 1억을 넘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럭셔리를 지향하는 이 루시드가 그래비티를 내놓으면서 이 800km 이상을 가고, 그 다음에 한 5천에서 6천 이 정도의, 이건 제 예상이에요. 이 정도의 가격이 되는 차량을 내놔야 사이버트럭하고 경쟁이 될 것 같은데, 과연 어떤 가격 정책과 성능을 가지고 그래비티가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그 다음에 우려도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사가 아무리 루시드 주식이 현금 소진 배틀에서 있는데 주식이 승자가 될 것이라고 기사를 썼더라도 우리는 한번 그 반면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7월 26일자 루시드 차트를 보면은 현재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 또 하락을 했습니다. 이때 하락을 할 때 요인이 사이버트럭 생산을 알리면서 루시드 가격이 하락을 한 거죠. 그렇다면 저항선이 이 정도, 그 다음에 지지선이 이 정도로 되겠네요. 그러니까 저항선은 약 8달러 정도. 이제 여기를 깨면은 추가 상승이 가능한 거고, 그 다음에 지지선은 단기적으로는 한 6달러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 그러면 이 전기차 전쟁에서 루시드가 어떻게 PIF와 같이 해서 사업을 이끌어 나갈지 기대하기로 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